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노마드 이제는 감성 코칭 이태우고요. 오늘은 커피빈에 토요일이라서 잠깐 시간을 내서 지금 왔고, 이런 분위기로 좀 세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과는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짧게 좀 소통하고 싶어서 좀 오픈을 했고요. 그 사업 아이템, 요즘에 직장을 또 계속 다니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계실 수 있는데, 왜 카푸치노냐, 왜 또 이건 22년이냐. 다이어리 당근에서 이런 거 거래 많이 해요. 3개에 5,000원 이런 거, 제목 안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무제 같은 거, 이런 거는 제가 워낙 메모나 이런 것들 조금 메모 광이어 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고, 주말이라서 그냥 원래 평소에는 아메리카노 출퇴근할 땐 그렇게 하는데, 주말이어서 그렇게 시켜봤고요. 오늘은 직장을 다니시는데 뭘 해야 될지 되게 모르겠다, 막막하다, 그럴 때 어떤 아이템을 갖고 시작을 하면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좀 짧게 이야기를 좀 카푸치노 한잔 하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커피빈이 그게 있네요. 굉장히 이거 먹방은 아닌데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 굉장한 퀄리티가 있습니다. 스타벅스나 다른 카페에서 볼 수 없는 퀄리티가 있고요. 그러면 지금 직장을 다닐 때 투잡을 하거나 아니면 직장을 다닐 때 좀 어떤 걸 아이템으로 할지 그런 사람이 좀 궁금하신 분들이 계셨던 것 같아요. 그럴 때 제가 여러 독서나 여러 경험을 통해서 짧게 아이템이라는 것도 되게 거창하죠. 어떤 거를 좀 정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일단 자기가 좋아하는 것도 맞아요. 그리고 결국은 돈을 내는 건 소비자이기 때문에 소비자를 이 세 가지가 포인트입니다. 편리하게 해주는 거, 그 다음에 재미있고 기분 좋게 행복하게 해주는 거.
편리, 그 다음에 성장시켜주는 거, 발전시켜주는 거, 이런 부분이에요. 결국은 가장 키는 이거예요. 보세요. 이건 레버리지인 경우가 되게 많아. 뭐냐, 교육도 보세요. 되게 편리하죠. 부모가 교육을 해야 돼. 부모가 양육을 해야 돼. 근데 어린이집이나 학원이나, 그죠? 과외나 코칭이나 교육을 해주고 있죠. 되게 편리하단 말이에요. 부모가 하는 것보다 더 잘하고, 그죠? 그리고 집에서 머리 깎아야 돼요. 헤어컷. 그리고 집에서 사진 찍고 뭐 다 해야 되는데 사진관, 그리고 뭐 체육관, 학원, 교육했고, 뭐 과외도 마찬가지고, 그죠? 뭐 영어 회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리고 또 뭐 택배 서비스 얼마나 편리합니까? 배달. 그 다음에 식당도 요리를 해야 되고 설거지를 해야 되고 그런 번거로움을 줄여주죠. 그리고 이 부분으로 와볼까요? 재미는 뭐냐면 카페 행복하잖아. 근데 그 공간에 있으면 내가 5,000원 내고 행복해. 그리고 기분이 좋아. 뭐 게임, 영화, 유튜브, 그 다음에 뭐 어디 뭐 동물원, 여행, 박물관 이렇게 나누겠죠. 그리고 뭐 강의도 마찬가지고 어떤 이런 심리적인 거, 네, 최화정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인생에 사는 이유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서 기분 관리다. 그만큼 사람은 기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삶의 목적이 되기도 하고 그만큼 돈을 지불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럼 저를 예로 들어볼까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어떤 가치를 제공하고 또 그것들이 수입원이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책을 출간했죠. 그리고 뭐 유튜브로도 활동하고요. 그리고 코칭도 합니다. 그 다음에 교육도 하고요. 그 다음에 책을 씀으로 인해서 책 쓰기 컨설팅도 해요. 그리고 코칭 교육 사업을 통해서 직원들의 일자리도 제공이 되면서 학부모에게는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게 일단 서비스 제공이 어떤 거를 하고 있는지가 되게 중요해요. 난 돈을 받는데 아, 어떡하지 라기보다는 돈을 받기 전에 내가 뭐를 제공하고 있지? 돈 받고 내가 뭘 제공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내가 뭐를 제공할까? 그리고 그거에 대한 가격을 매기는 게 좀 역발상인데 필요하고요. 자, 나는 유튜브에서 그러면 뭐예요? 육아, 그죠? 부부생활, 그다음에 일상생활의 인사이트, 그 다음에 뭐 시댁과 친정, 부모님과의 어떤 경계선, 그 다음에 관계에서 주의할 부분, 그 다음에 자기 성장, 뭐 이런 것들을 나누겠죠. 그러니까 구독자가 조금씩 증가할 수 있고, 이제 500명 이상이면 수익화가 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책에서 제가 제공하는 건 무엇이죠? 먼저 책을 통해서 내가 팔까 이 생각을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먼저 무엇을 제공하는가. 자청에 따르면 최적화 이론이라고도 하는데, 나는 책을 통해서 무엇을 제공하죠? 경험을 제공하고 코칭을 제공해요. 왜? 저는 어쨌든 십몇 년 동안 코칭을 했고 그 사례가 있고 거기서 인사이트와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런 어떤 많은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뭐 남녀 관계, 자기개발 관계 이런 부분들, 뭐 영적인 관계 이런 부분들에 대한 노하우를 제가 빠르게 이 책 한 권에 정리를 해줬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편리함을 느끼고, 유튜브를 통해서 재미와 기분이 좀 전환이 돼, 기분 관리가 돼. 코칭을 통해서 또는 교육을 통해서 되게 편리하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한테 서비스를 받으면 굉장히 편리하네. 이게 얼마 대 얼마다라는 관점을 내려놓고 일단 내가 고객한테 뭐를 제공하고 있는가, 뭐를 제공할 수 있는가를 먼저 뽑는데, 거의 보통 이런 부분들이 사람들이 돈을 지불하더라. 기분, 재미, 행복한 거.
그리고 편리한 거. 여기에 돈을 쓴다. 식당도 편리한 거라고 말씀드렸죠? 왜 식당이 편리해? 식당은 두 개 다예요. 먹으면 행복하고 기분도 좋아져. 근데 집에서 요리를 먹어야, 어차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집에서. 그죠? 설거지하고 밥 차리고 먹고 하는데 여러분 최소 2시간 반이에요. 요리가 더 어려울수록 3시간 반. 여러분 소고기 소 잡아다가 소 정육점에서 사다가 배달해서 소 피 빼고 그 삶고, 근데 소고기 수육, 그죠? 3만원에서 5만원이면 먹잖아요. 아구찜. 아구 사다가 다 다뤄가지고 또 다 비늘 벗기고, 그죠? 쪄서 또 끝나고 먹고 설거지하고 음식물 버리고, 이걸 아구찜을 4만원대로 해결할 수 있잖아요. 이게 편리하다는 거예요. 먹으면 기분도 좋고. 그러는 부분에서 식당이 그래서 장사가 잘 되는 부분이에요. 맛있으면. 왜냐면 누구나 하기 때문에 밥을 누구나 먹잖아요. 그래서 맛있으면 거기 몰린다는 거예요. 근데 누구나 하는 것들이 이제 보통 뭐 화장품, 그죠? 교육, 그 다음에 뷰티, 그 다음에 뭐 그 챗GPT에는 뭐 남자 성욕에 관한 것도 나왔어요. 톱5에. 그리고 화장품, 뷰티죠. 뷰티, 화장품뿐만 아니라 뷰티에 관한 거, 여성 본능적인 어떤 필요, 교육, 뷰티 여기 있네. 그러면은 뷰티, 교육, 성욕, 그 다음에 헬스케어, 그 다음에 노인, 실버산업, 뭐 장기요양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이제 노인 일자리던가 이런 부분들 있죠. 다시 정리하면 실버산업, 헬스케어, 남자들의 어떤 이런 그리고 저는 건강도 포함된다고 봐요. 건강, 성욕, 그다음에 이게 뭔지 모르겠어. 남자 기능식품 뭐 이런 건 아닌데 왠지 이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남자들이 이제 약간 그 성욕이라기보다는 남자들이 이제 술을 먹고, 그죠? 뭐 약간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그런 술을 팔고 뭐 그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닌가? 뭐 유흥? 뭐 이런 쪽인가? 뭐 이건 잘 모르겠어요. 어제 챗GPT에서 나온 거고, 뷰티, 화장품, 그 다음에 교육은 자녀 교육이 진짜 큰 것 같아요. 이게 타협이 안 되는 거예요. 자녀 교육은 누구나 한다는 거죠. 그리고 뷰티는 이런 얘기 있잖아요. 전쟁이 나도 여성 뷰티 관련 상품 팔린다. 먹는 것보다 오히려 더, 그죠? 근데 여기 이제 하나 더 하자면은 먹을 거, 먹을 것. 다 하니까. 먹는 건 욕구가 식욕이 있잖아. 그죠? 건강하고 싶은 욕구, 오래 살고 싶은 욕구, 교육은 자녀에 대한 어떤 그런 욕구, 그죠? 근데 옷도 포함이 되겠어요. 패션에 대한 것도. 근데 이제 그 외적인 거, 예를 들면은 뭐 취미 생활이라던가, 그죠? 이런 부분들은 이 기본적인 욕구 외의 것들이라서 잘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 욕구의 기본적인 부분도 살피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리합니다. 편리한 거, 그리고 재미있는 거, 그리고 정리를 하자면 저는 뭐 이런 부분들, 책, 유튜브, 뭐 코칭, 뭐 교육사업, 뭐 컨설팅. 전 책 쓰기 컨설팅도 3에서 350에서 450만 원 주고 지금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막 몇 년 걸렸죠. 그런 거를 단 이제 두 달, 뭐 7주에서 8주 사이에 이거를 완전히 출간까지 제가 옆에서 끼고 도와주니까 시간, 그 1년, 2년의 시간들을 줄일 수 있죠. 되게 최적으로 지름길로 가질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과외죠. 근데 예를 들어 2년 걸릴 거를 두 달로 해준다면, 그죠? 한 달이면은 거의 한 15만 원 돈을 지불하게 되면, 그죠? 이거를 시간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2년에 대한 시간을 줄이고 2년 동안 15만 원 내는 거를 압축적으로 내게 되면 시간도 줄이고 시행착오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이게 경험이라는 게 시행착오가 겪으면 좋지만 무조건 다 겪어야 될 거는 아니거든요. 시행착오는 성공을 더 빠르게 잘 하기 위한 거지 시행착오 자체의 의미보다는 성공의 지름길을 위해서 실행을 통해서 시행착오를 많이 하는 거거든요. 무조건 많이 실패를 정말 10년, 20년 겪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컨설팅 뭐 하고 있고, 예, 뭐 기타 이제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 편리하게 해주고, 기분을 좋게 해주는 이 두 가지 안에도 포함이 되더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퇴사를 고민하든, 아니면 직장에서 나와서 정말 개인으로 프리랜서로 서든 이런 사업 아이템을 생각하시면서 계속 하셨으면 좋겠고, 팬을 만들으라고요. 팬, 나만의 팬. 내가 무얼 하든 나를 지지하고 재구매해주고, 내가 상품 출시하는 것마다 좋아해주고, 그러니까 임영웅 팬, 뭐 그런 영탁 팬, 그죠? 뭐 윤종신 팬, BTS 팬, 뭐 이런 것처럼 그들은 뭐냐면 매월 돈을 내가면서까지 그들을 좋아하잖아요. 그러면 왜 좋아할까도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그들이 주는 가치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되게 고객 한 명 한 명에 우리가 집중할 필요가 있고, 재구매를 넘어서 이제 나의 팬을 만드는 1000명이라고는 하는데 저는 일단 100명, 100명의 팬을 만드셔라. 그게 이제 여러분 뭐 SNS로 따지면은 팔로우 100명, 뭐 유튜브로 따지면 팔로우보다 좀 어렵지만 유튜브에서 100명, 그렇게 지지 기반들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빌 게이츠가 그랬어요. 정말 두려운 게 뭐냐. 여러분 진짜 도전은요, 그 자리를 떠나는 거예요. 두렵지만, 안 두려운 게 아니라 두렵지만 그 자리를 용기를 가지고 떠나는 거. 자, 빌 게이츠 대학교 중퇴했죠. 하버드 중퇴했죠. 마크 주커버거 중퇴했죠. 스티브 잡스 중퇴했죠. 빌 게이츠한테 물어봤어요. 그 중퇴할 때 두렵지 않았냐. 그치만 두려웠던 거는 사업을 시작하고 직원들 월급 줄 때 그 직원들이 가족이 있는데 매월 월급 주는 게 밀리지 않을까, 그 생각, 그 두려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앨런 머스크도 그렇고 사업을 시작했을 때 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두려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설레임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그 강을 건너가는 거예요. 여러분 뭐 애굽의 노예 생활로 살았잖아요. 내가 애굽이 그냥 좋아. 거기서 일 시키는 거 다 하고 거기서 통제받는 삶이 좋아. 그냥 나의 정체성, 나의 소신대로가 아니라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나의 정체성대로 살지 않고 애굽이 부여하는 그런 이미지와 그런 프레임과 그런 timetable과 그런 시키는 일들이 그냥 따라가는 게 좋아. 왜? 고기 주고 먹을 거 주고 이게 좋으면 괜찮은데 만약에 출애굽하길 원한다. 나는 사명이 있고 나는 내가 가야 될 길이 있고, 하지만 그 길을 나왔을 때 광야를 겪고 홍해를 겪고 그 약속된 가나안 땅으로 가기 이전에 만나야 될 여러 가지가 정말 있죠. 두렵지만 그래도 나는 그 약속의 부르심 가운데, 그 사명 가운데, 나의 소명 가운데, 나의 비전 가운데, 나의 꿈 가운데 내가 한 번뿐인 인생 한번 도전해 보리라. 진짜 이 고기와 그런 먹을 게 정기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정말 신앙적으로는 하나님 바라보며 그 여정의 과정의 길을 원하시는 분은 두렵지만 도전하는 거예요. 홍해가 있지만 그 길을 가는 거죠. 절벽이 있지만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또 이 삶을 사는 사람도 있으시죠. 안정적으로 보이는. 근데 이 애굽의 그 파라오 왕이 어떻게 할지 모르죠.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안정적이다라고 또 볼 수는 없는 거죠. 어떤 게 안정적인지는 시간이 가봐야지 안다는 거죠. 타인의 삶의 통제 안에 있을 때, 내 삶이 그렇게 내가 통제하면서 갈 때 어떤 것들이 안정적으로 가는지는 또 봐야지 알죠. 네, 여러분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응원하고 여러분의 아이템을 정하고 도전하며 가는 것들, 그리고 그것들이 안정화되고 성장해 가고 확장해 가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응원하고, 누구나 힘들었다는 거예요. 직장 다니는 게 아닙니다. 힘들다는 거예요. 다 인생은 힘들고 돈 버는 건 어떤 양태로든 힘든데 어떤 걸 선택하느냐. 결국은 선택인 거거든요. 여러분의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 선택을 할 수 있는 용기가 여러분 마음 안에 있고 그것들을 실행하는 또 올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길의 여정에 저도 함께 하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가 아니니까 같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주말 잘 보내시고요. 그러면 안녕.